던전앤파이터, 한국 기준 2005년 8월에 출시된 MMORPG죠. 줄여서 이렇게 던파라고 부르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던파에게는 지금의 로스트아크만큼, 아니 그 이상일 만큼 황금기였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지금도 순항하고 있긴 하지만 당연히 옛날만큼은 아니죠. 오늘은 던파의 황금기와 황금기의 불이 꺼지게 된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고 또 이와 연결시켜 MMORPG의 리셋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자, 그럼 각설하고 던파의 황금기 영상 지금 바로 시작해보죠. 여러분, 던파의 황금기가 언제라고 생각하십니까? 출시 직후? 학자의 토시 끼던 시절? 누가 저에게 던파의 황금기가 언제냐라고 묻는다면 저는 안톤, 루크 시절이라고 이야기할 것 같습니다. 그걸 어떻게 하냐고요? 제가 그 당시에 던파를 엄청 열심히 했거든요. 물론 지금은 안 하는 만큼 과거의 망령이긴 하지만 그렇게 이번 영상의 주제에 더욱 집중할 수 있습니다. 던파의 황금기는 첫 레이드인 안톤 레이드가 제대로 출시된 2015년 초부터 2017년 말 마수던전이 나오기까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이후에 살짝은 풀이 죽은 던파에 결정타를 날린 업데이트가 바로 할렘 업데이트였는데요. 이 구간들을 안톤과 루크, 마수와 할렘으로 나눠 단계적으로 이야기해보죠. 현재는 에픽 아이템이 굴러다닐 텐데 안톤 레이드가 처음으로 나왔을 시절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당시 다크고스 세트, 자연의 수호자 세트 등 에픽 세트는 단일 부위와 몇 개 가지고 있을지 몰라도 지금처럼 2셋, 3셋 효과가 존재하지 않던 시기여서 에픽 세트는 당연히 최상위권의 산물이었습니다. 그 당시 대부분의 사람들은 크로니클 6셋 플러스 3셋 혹은 9셋을 장착하고 있었죠. 그리고 안톤 레이드가 2015년 초에 정상적으로 출시되고 일부 최상위권 유저들이 클리어하고 나서 본격적으로 아이템 세팅이 크로니클에서 에픽으로 변화하던 시기였고 꿈에 그리던 에픽 세트를 모을 수 있다는 희망에 부풀어 던파를 하던 시기였죠. 그리고 안톤에 슬슬 익숙해질 무렵 플레이어들은 안톤 레이드의 최종 보상인 구원의 이기와 탐식 시리즈를 눈독 들이게 됩니다. 안톤 레이드 쩔의 가격도 나름 안정화가 되고 있었기 때문에 운 좋은 사람은 이기를 한 번에 먹기도 했고 또 1년 가까이 레이드를 성실히 돌아 정가를 치는 사람들도 있었죠. 지금 생각하면 1년 가까이 되는 정가 기간에 다들 물음표가 찍혔겠지만 당시엔 에픽 파밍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즐거웠고 또 안톤 레이드 이후에 할 게 없어도 다들 별말이 없던 시절이었습니다. 지금으로 보면 파밍을 안톤 레이드에서 하는데 결국 그걸 활용할 곳이 안톤밖에 없었다는 게 웃기긴 하지만 파밍 설계의 파격적인 개선과 첫 레이드의 성공으로 던파는 나름 흥했고 PC방에서도 나름 플레이어들이 많아질 만큼 궤도에 오르게 됩니다. 그렇게 전성기를 보내고 있었던 던파, 아무래도 안톤 레이드 하나만으로는 평생 버틸 수 없기도 했고 슬슬 신지역을 내면서 신raid도 내야 할 시기가 왔습니다. 그렇게 1년 반쯤이 더 넘은 2016년 9월에 만렙이 확장되고 10월에는 그 당시 안톤 레이드를 아득하게 넘어서는 루크 레이드가 추가됩니다. 85제 에픽을 넘어서 90제 에픽이 출시되었고 사람들은 안톤 레이드에서 획득한 85제 에픽을 들고 90제 에픽 파밍에 나서게 됩니다. 사실 던파의 핵심 spec up인 아이템의 레벨이 갱신된다는 건 소프트 리셋이라고 할 수 있었지만 던파는 나름 합리적으로 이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90제 에픽을 얻는데도 안톤에서 얻는 기본 보상인 지옥 파티 초대장으로 파밍을 계속할 수 있게 설계했고 또 85제 에픽 풀, 2기로 루크 try가 불가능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실제로 85제에서 90제로 본격적인 아이템 세대가 교체된 것은 일반 90제 3세트가 완성된 시기가 아니라 90제 업그레이드 픽인 초대륙 등의 3셋이 등장하고 나서였습니다.
루크 핵심 보상은 90제 에픽 방어구와 특수장비들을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85제 최종 무기였던 구원의 이기를 창성의 구원자 무기로 업그레이드 시켜준 거였죠. 안톤 때에는 2와 탐식 시리즈밖에 없었고 또 골드카드의 운에 따라서 희비가 많이 갈렸지만 루크 레이드는 꾸준히 그리고 오래 레이드를 돌아야 업글픽 풀 그리고 창성을 만들 수 있었고 이는 안톤에서 이기전가로밖에 느끼지 못했던 단계적 성장의 쾌감을 더욱 효과적으로 느낄 수 있게 했습니다. 시기별로 6인절, 4인절, 2인절이 등장하면서 일반 유저들에게까지 루크 레이드의 기회가 보급되었습니다. 여기까지가 던전앤파이터라는 게임의 최전성기이자 황금기였죠. 대부분의 최상위권 유저들이 업글픽 풀, 창성, 해블론 풀을 완성하게 되는 시기가 오자 안톤에서도 있었던 문제인 컨텐츠 확산성의 문제, 즉 레이드에서 파밍을 하고 레이드에서 데미지를 보는 게 끝이었다는 문제가 수면 위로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루크를 수십 수백 번을 돌아 업그레이드까지 다 했는데 결국은 맨날 돌던 루크밖에 할 게 없다는 이야기였죠. 루크레이드 막바지의 컨텐츠 확산성에 대한 문제가 제기될 무렵 던파는 2017년 말에 새로운 컨텐츠를 하나 출시합니다. 그 이름은 바로 마수던전. 던파가 인정한 가장 실패한 레이드라고 할 수 있죠. 루크가 나온 지 벌써 1년 3개월, 충분히 상위권 플레이어들의 파워인 플레이가 진행되었고 컨텐츠 확산성이 부족한 문제를 개발진들도 통감하고 있었던 거겠죠. 실제로 이 당시 업글픽 둘둘의 증폭을 다 해놓은 사람들은 몇 초 만에 루크를 죽여버리는 등 루크가 최종 컨텐츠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해주지 못하고 있는 시기였습니다. 근데 던파의 개발진들은 갑자기 급발진을 해버렸습니다. 이 당시 던파를 겪어본 분들은 아시겠지만 마수던전에는 엄청나게 많은 문제들이 산재했습니다. 역할이 퇴색되었다곤 하지만 그 당시 최종 컨텐츠였던 루크의 체력이 약 250억 정도였는데 마수던전의 보스들의 체력은 100억대, 1000억대도 아닌 조단위였습니다. 일단 여기서부터 뭔가 잘못됐다고 느끼실 텐데 기본적으로 마수던전은 레이드로 출시된 게 아니라 이름처럼 던전으로 출시된 컨텐츠입니다. 안톤, 루크레이드는 각각이 던파 세계관의 핵심인 12사도 중 1석을 담당하고 있어서 스토리의 진행도 있었고 나름 웅장함도 갖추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마수던전은 갑자기 센트럴파크 옆에서 툭하고 튀어나오더니 사도보다 강할 수 있고 실제로 100배 이상 강력한 모습을 보여준 겁니다. 게다가 저도 이 당시 마수던전을 갔었는데 피통도 피통이지만 패턴이 악랄하다 못해 스트레스 받게 하려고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녀석들은 예고도 없이 즉사기를 난사해야 되는데 덕분에 딜을 할 수 있는 타이밍이 많이 안 나왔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 당시에 딜 메타도 바뀌었었죠. 그리고 HP 문제, 패턴 문제와 더불어 가장 치명적인 문제, 바로 보상 문제가 있었습니다. 파워 인플레이션을 발생시키지 않은 상태에서 HP 100배인 보스를 잡았으니 엄청난 보상을 줬겠죠? 아니요, 보상은 너무나도 빈약했습니다. 90제 액세서리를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었는데 우선 모두 업그레이드를 한다고 쳐도 그 당시 최강의 악세인 황홀경 세트와 겨우 10%도 차이나지 않았고 조우펑 파티 기준 약 6개월 동안이나 열심히 굴러야 업그레이드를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일단 업그레이드 측면에서도 루크와 안톤은 거의 2배 이상으로 강해질 수 있도록 설계해놨고 게다가 기본 보상으로 헬파밍이 가능했기 때문에 억지로 버틴다기보다 파밍 재료를 벌어오는 느낌이 더 강했습니다. 하지만 마수던전은 업그레이드도 상술한 레이드보다 훨씬 빈약했고 기본 보상도 전무했기 때문에 동기부여가 매우 부실한 느낌이었죠. 벌써 95제를 풀어버리기에는 빠른 감이 있었으니 마수던전과 업그레이드를 한 번 더 차용해서 버티겠다는 의도였을 겁니다. 하지만 의도와는 다르게 마수던전은 던파 최악의 레이드가 되고 말았습니다.
마수 던전이라는 큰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 개발진들은 큰 결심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이 업데이트는 던파가 암흑기를 걷는데 쐐기를 박아버리고 맙니다. 그 당시 2018년 여름 할렘 업데이트가 진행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업데이트에서는 루크레이드가 나왔던 것처럼 95레벨 장비들이 새로 추가되었죠. 그 시절 플레이어들은 당연히 안톤, 루크처럼 소프트 리셋이 일어났다고 생각하고 있었고 루크레이드가 나왔을 때처럼 90제 아이템에 대한 어떠한 구조책이 있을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확신은 업데이트도 하기 전에 깨지고 말았죠. 90제 에픽 아이템은 헤블론, 바이라바 세트를 제외하고는 전부 95제 아이템으로 업그레이드가 불가능했습니다. 당연히 유저들은 그야말로 미친듯이 엄청나게 반발했죠. 하지만 희망을 짓밟듯 그 당시 디렉터의 인터뷰는 이랬습니다.
95레벨 장비를 획득하기 위해 이전 콘텐츠 이용이 필수가 되어 파밍이 늘어지거나 이번에 업데이트될 할렘 지역 콘텐츠에 집중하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
의도 자체는 이해가 갑니다. 신규 유입 플레이어가 필요한 상황에서 파밍을 진행할 때 안톤, 루크, 95제보다는 95제로 바로 유입을 시키는 게 재미를 증폭시킬 수 있다고 생각한 거겠죠. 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유입 유저만을 고려한 겁니다. 기존 유저들이 투자한 노력과 재화를 모두 물거품으로 만들면서까지 유입만을 위한 업데이트를 할 필요가 있었는지 전 아직도 의문입니다. 85제에서 90제를 갈 때와 90제에서 95제를 갈 때 이렇게 민심이 갈렸던 이유는 간단합니다. 상황 자체가 85제 때와는 명확하게 다르기 때문이었죠. 당연하지만 95제 최종 아이템들로 그 당시 레이드에 도전을 못하는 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85제에서 90제로 세대가 교체될 때 85제 에픽은 그냥 파밍을 반복하고 주워 섞이는 에픽이었고 90제에서 95제로 세대가 교체될 때에는 90제 업그레이드 아이템에 이미 1년 이상의 시간을 투자한 상황이었고 꾸준히 루크레이드를 돌아서 제작한 결과물이었습니다. 그걸 태연하게 95제로 세대를 강제로 바꿔버리면서 던파 역사상 최악의 하드 리셋으로 플레이어들에게 낙인 찍혔고 이 업데이트로 어느 정도의 유입들이 있긴 했지만 그 이상으로 중견 이상의 플레이어들이 빠져나갔죠. 한참 뒤에 계승 시스템이 나왔지만 이 계승 시스템에도 90제에는 해당하지 않았고 마수까지만 해도 최상위권이었던 유저들은 하위권으로 돌아오면서까지 던파를 다시 하려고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 당시 전 19살 수험생으로 게임에 거의 한 달에 한 번 접속할 수 있었는데 어느 날 접속을 해보니 95제 에픽 아이템들이 나와 있었고 11증, 12강을 했던 제 장비들과 무게는 더 이상 쓸모가 없어졌었습니다. 3년 동안 용돈을 모아서 안톤을 넘어 루크까지 가서 증폭과 업그레이드를 해놨건만 이게 모두 물거품이 되어버렸었죠. 그래서 저는 강제로 던파를 접혔습니다. 던파는 왜 하드 리셋을 해야 했을까요? 솔직히 말해서 저는 하드 리셋까지 할 필요는 없었다고 봅니다. 하지만 리셋 자체가 필요했던 것은 사실이죠. 던전앤파이터는 나름 진퇴양난이었습니다. 마수 던전을 처참할 정도로 말아먹어서 이미 던파의 분위기는 침체되어 있었고 다들 대형 업데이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만약 95제로의 계승을 완벽하게 수행했다면, 즉 소프트 리셋을 했다면 유입 플레이어가 무척이나 중요한 MMORPG에서 유입 플레이어들의 진입 장벽을 높이는 셈이 됩니다. 그 대신 기존 코어 플레이어들의 의욕을 증진시킬 수 있었겠죠. 반대로 하드 리셋을 하면 코어 유저층이 반발할 것이 뻔했죠. 그렇다고 아무것도 안 내놓자니 침체된 분위기를 걷어낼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은 소프트 리셋이냐 하드 리셋이냐의 선택에서 던파는 처참하게 무너지고 말았죠.
결국 던파는 리셋의 영향을 크게 받은 게임입니다. 그때로부터 약 3년 정도가 흘렀고 리셋에 대해서 천천히 생각을 해봤는데 리셋은 결국 MMORPG의 고질적인 해결책이라 아예 안 할 수는 없거든요. 그러면 이 리셋에서 발생하는 문제를 최대한 억제하거나 리셋을 늦추는 방식으로 해결할 수는 없을까요? 결국 던파는 아이템에서 문제가 생긴 셈이었죠. 전 이걸 근본적으로 캐릭터 강화 방식의 단조로움, 즉 장비에 심하게 의존하는 성장 방식 때문에 발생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 당시 던파를 다시 떠올려보면 아이템, 아바타, 펫, 스위칭 말고는 캐릭터를 크게 강화할 만한 요소가 없었거든요. 모험단 레벨을 올리면 스탯을 올려주곤 했지만 큰 효과까지는 아니어서 핵심 spec up 요소가 아니었죠. 옆집 친구인 메이플로 예를 들자면 밸런스가 오락가락해도 기본적으로 보존되는 가치가 있죠. 유니언과 링크뿐이 아니라 코강이나 캐릭터 자체에 적용이 되는 여러 가치들도 존재합니다. 강화 방식이 다채로워 spec up 한계치가 높으니 리셋의 필요성을 크게 느끼지 못할 테고, 또 이걸 입증하듯 메이플은 Unlimited 이후로 하드 리셋을 단 한 번도 하지 않았습니다. 던파로 다시 돌아가보면 캐릭터에서 아이템을 빼면 남는 스펙적인 요소는 거의 없다시피 했습니다. 이 부분이 현재 MMORPG의 메타를 보여주는 셈이기도 합니다. 시즌2를 기점으로 하드 리셋을 진행한 로스트아크도 아이템 레벨만이 전부가 아니라 캐릭터와 계정 내에 보존되는 가치인 내실도 스펙에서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해내고 있죠. 이러한 가치들이 충분하지 않았던 던파에게 리셋의 여파가 컸던 것은 어떻게 보면 당연하다고 할 수 있었고, 아쉽게도 그 사실을 알아차리기 전에 던파라는 성은 무너져버렸죠. 자, 이번 영상의 내용을 짧게 정리해봅시다. 던파의 황금기, 그 시작이었던 안톤 레이드 시절에는 크로니클 중심의 파밍 체계를 레이드 보상에서 비롯된 헬파밍 중심으로 전환시켰고, 진입장벽이 매우 높았던 에픽 아이템을 얻을 수 있다는 기대와 첫 레이드 출시로 황금기의 궤도에 올랐습니다. 루크 레이드 시절에는 85제에서 90제로 에픽 아이템의 세대 교체가 진행되었으나 레이드의 적절한 레벨 디자인, 방어구 세트의 분할, 업그레이드를 통한 단계적 성장의 즐거움으로 전성기를 이어갔습니다. 루크에서 성장한 플레이어들을 위해서 나온 마수 던전은 개연성 붕괴, 막장인 보스 레벨 디자인, 너무나 적은 보상 설계로 전성기였던 던파를 살짝 시들게 만들었고 90제에서 95제로의 하드 리셋이 이에 쐐기를 박았습니다. 마수로 인해 상처가 생긴 던파에게 리셋을 안 한다는 선택지는 없었고 결국 던파는 처참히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던파가 유독 리셋의 영향이 컸던 이유는 캐릭터 강화 방식의 단조로움이 일조했는데, 이걸 반증하듯 리셋의 영향을 덜 받는 게임들은 전부 계정이나 캐릭터에 보존되는 가치가 많은 편이죠. 오늘은 제가 던파라는 게임을 가장 열심히 하던 시기, 던파의 황금기와 리셋의 영향이 컸던 이유, 그리고 그 영향을 줄이기 위해 어떤 해결책이 필요했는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은 던파 내용이 주가 되었고 MMORPG 내용은 조금 덜어냈습니다. 왜냐하면 다음 영상에서 MMORPG의 컨텐츠 소모 속도에 대해서 다룰 예정이기 때문이죠. 아무튼 제 영상이 많은 도움 되셨길 바라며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